한국피아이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한국피아이엠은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이 된 기업이기도 하죠. 그런데 최근에 일단 이재명 후보의 에이아이 공약이라든가 또, 어, 일단 로봇과 관련한 휴머노이드 로봇과 관련한 금속 사출 성형 기술을 개발했다라는 점이 부각이 되면서 상승이 시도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죠. 하지만 육십 일 이동평균선, 현재 기술적인 측면에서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단기적인 저항선으로 작용하면서 일단 제동이 걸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도 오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했었죠. 거래량마저 이제 줄어들고 있는데 과연 앞으로의 대응은 어떻게 나갈 것인가, 또 눌림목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진행이 될 것인가, 그렇다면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로 잡아야 할 것인가를 비롯해서 가장 중요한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김사부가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힘이 나겠죠. 뭐 아시다시피 김사부의 경우에 뭐 일단 그 삼십오 년 동안 현재 증권업계 종사를 하고 있는데, 아, 과거 각종 증권 경제 방송에서, 어, 일단 최우수 전문가로, 어, 그야말로 여러 차례 선정이 될 정도로 능력을 인정받았죠. 수익률 일 위는 뭐 수도 없이 많이 했었죠. 그런데 어, 일단 올해 들어서 사실상 미국 증시 상당히 위험할 것이다 라고 지난해 십이월부터 강조를 해드렸는데, 이런 것들이 현실화되면서 우리 개인 투자가들, 어, 계좌가 상당히 좀 충격을 입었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김사부가 이런 개인들의 계좌를 복구시키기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죠. 어디서? 바로 시초가 공략주 방에서 해드리고 있는데, 이게 백 퍼센트 완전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했었죠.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사월 들어서 손절매를 한 종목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퍼펙트하게 맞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매일 두 종목에서 세 종목을 추천을 해서 당일날 매도까지 완료를 하죠. 데이 트레이딩 종목이니까. 그런데 손절이 하나도 없었다. 모두 이익 아닙니까? 퍼펙트하죠. 그리고 삼월 달에는 아시지만 시초가 공략 주방 식구들 잘 아시지만 삼월 달에 매주 하나에서 두 종목 정도는 상한가 종목을 추천을 했었어요. 추천한 종목들이 상한가에 들어가서 일곱 개 종목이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추천들 중에 사월 들어서는 이게 더욱더 강화되고, 오늘 십팔 일이죠. 십팔 일인데 오늘도 상한가 종목이 나와서 사월 들어서 벌써 열 개 종목이나 상한가에 들어갔다는 거죠. 추천주들 중에서 어마무시한 기록이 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실을 봤던 분들도 지난주죠. 지난주까지 들어오셨던 분들은 대부분이 원-, 원금을 복구를 했어요. 이번 주는 아직까지 진행 중이니까 그렇고, 지난주까지 들어오셨던 분들은, 어, 손해보셨던 분들 대부분 원금을 회복을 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이게 이제 사월달 흐름을 살펴보는데, 지금 보시면 다른 데하고 좀 특징적인 걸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텔레그램 방 다른 데들도 운영을 하는 데도 많겠지만 이건 실전용입니다. 실전용. 다른 데처럼 시황, 뭐 장중 동향, 뭐 정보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오로지 추천주 그리고 매도 안내 이겁니다. 그러니까 사고 팔고 끝이라는 거죠. 사고 팔고 이익 챙기고 끝. 이거 실전용이라는 겁니다. 이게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상한가 종목만 한번 보도록 하죠. 다 수익을 사월 달에는 모두가 수익인데 그 중에 너무 많기 때문에 상한가 종목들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사일이었죠. 유라클 소개를 해드렸는데 바로 나갑니다. 상한가 진입. 열한 시에 바로 매도 나가죠. 매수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 수익 중이니까 상한가 매도해서 이익 챙기자라고 나갑니다. 일단 데이 트레이딩이니까 무조건 뭐 당일 매도 원칙을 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가 오전 중에 매도 안내가 나가요. 그리고 사월 칠일 날이었는데 이 종목 대단한 날이었습니다. 왜냐? 지수가 오 퍼센트 폭락을 했던 날이었죠. 코스닥, 코스피 동이 공이 오 퍼센트 폭락을 했죠. 그런데 이날 꿈비, 유라테크, 평화홀딩스 해드렸죠. 이날 아주 종목 찾기가 쉬웠어요. 유라테크 상한가 진입해서 십삼 퍼센트 이익 챙기자. 평화홀딩스 매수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 상승 중인데 만 이천오백 원에서 상한가까지 매도해서 이익 챙기자 했는데 상한가 들어갔죠. 꿈비 상한가 진입해서 십삼 퍼센트 이익 챙기자. 이렇게 세 종목 지수가 오 퍼센트나 폭락하는 상태에서도 세 종목 출연해서 세 종목 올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얼마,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게 현실입니다. 이건 수-, 수정이나 조작을 할 수 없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들어오시면 다 확인이 돼요. 그리고 십일이었죠. 십일에도 상한가 종목이 나왔는데 바로 아이스크림 에듀였죠. 아이스크림 에듀. 이 동양철강 꿈비 다 수익 내드렸어요. 아이스크림 에듀만 보면 아이스크림 에듀 상한가 진입 십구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상한가에 매도해서 이익 챙기다. 아이스크림 에듀 사월 들어서 두 번 해드렸는데 모두 상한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십일일 이날도 어마무시한 날이었죠. 펩트론, 현대힘스, 온코크로스 해드렸는데 다 이유들이 있었어요. 온코크로스 에프디에이 정책이 변해서 이때 동물실험을 중단하고 에이아이 쪽으로 해서 간소화, 어, 절차를 갈려, 간소화하겠다 해서 온코크로스 해드렸는데 이때 상한가 들어갔잖아요. 현대힘스 트럼프가 한마디 했죠. 조선에 점점 쏟아붓겠다. 어, 그러니까 뭐 대-, 현대힘스 바로 움직였고 펩트론 아주 기술적으로 중요한 날이었었죠. 그런데 현대힘스 상한가 진입 이익 챙기자. 펩트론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십사만 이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해서 이걸 챙기자 했는데 좀 빨리 팔았어요. 이날 고점을 돌파하면서 대량거래와 함께 상한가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뚫었잖아요. 이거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쉽게 조금 빨리 팔았는데 어쨌든 상한가 진입을 했죠. 온코크로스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인데 만 천 원부터 상한가 만 천사백이십 원까지 매도를 하자 했는데 상한가 들어갔죠. 이날 세 종목이 또 올 상한가 들어갔어요. 주식 삼십오 년째 지금 김사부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한 달에 추천한 종목들 세 종목 추천해서 세 종목 올 상한가 들어간 거 두 번이 나왔죠. 이거 진짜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그야말로 신들린 매매를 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또 보시면 어, 조금 이거 다 수익들 난 건데 상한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보면 상한가가 십칠 날 또 상한가가 나옵니다. 십칠 날 추천주 중에서 어제였죠. 아이스크림에도 다시 한번 해드렸습니다. 심플랫폼, 엠디바스 다 수익이 났는데 아이스크림에도 매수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 상승 중이니 사천사백육십 원의 상한가 사천육백이십 원까지 매수해서 이걸 챙기자 라고 안내를 드렸고, 심플랫폼 십삼 퍼센트, 엠디바스 십오 퍼센트 해드렸죠. 오늘 그리고 또다시 상한가 해드렸어요. 엑스페릭스. 퓨리오사 에이아이 테마 중에 가장 상승률이 적었죠. 근데 어제를 기점으로 해서 뭔가 변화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 추천해드렸는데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대진첨단 온코크로스 다시 해드렸는데 엑스페릭스 매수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 중으로 오천삼백오십 원 이상에서 상한가 오천오백 원까지 매도를 하자. 다른 데처럼 보시면 오 퍼센트 이런 게 아니에요. 보통 보면 삼십삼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매수를 하잖아요. 보면 세 종목이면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두 종목이면 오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거죠. 세 종목 나가면 무조건 삼십, 풀로 질리는 거예요, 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금이 시초가방 아시다시피 지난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수급 때문에 천만 원씩만 한다 했었죠? 근데 어쨌든 퍼펙트하게 맞고 있습니다. 그러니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죠. 돈이 챙겨지잖아요. 이거 계속 반복을 하다 보니까, 이런 반복을 하다 보니까 원금들을 빠르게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도 원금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시초가방 들어오시면 돼요. 무료니까. 금전력 하나도 없잖아요. 들어와서 확인하시고 일주일 동안 지켜보시고 정말 그대로네? 진짜 또 다시 한번 확인하면 그때부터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초가방에 일단 들어오는 방법 안내를 드리고 한국피아이엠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일단 입장 방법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영상 현재 하단 보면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현재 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가지고 보면 링크를 김사부가 두 개를 올려드렸어요. 첫 번째 링크는 뭐냐면 주식 때문에 참 고통이 많다, 밤에 잠이 잘 안 온다 이런 분들 첫 번째 링크 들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양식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다가 이제 보유 종목명이라든가 매수 가격이라든가 또 투자 매수 비중이라든가 투자 성향이라든가 이런 것도 쭉 적어주시면 돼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막 스무 개씩 이상 종목을 백화점식으로 가지고 있는 분들 다 적어요. 이거 어렵습니다. 김사부도 남, 다른 분들도 해드려도 시간을 아주 효율적으로 써야 됩니다. 스무 개씩 막 분석 못 해드려요. 다섯 개 이내로만 비중이 높은 거. 그래서 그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과거 김사부가 방송할 당시에 수없는 종목 진단이라든가 또 포트폴리오 구성들을 해드렸어요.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최적의 포트폴리오 구성해드리고 또 물려있는 종목 빠져나올 수 있게끔 대안까지도 완벽하게 제시를 해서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링크는 뭐냐면 물려있는 건 뭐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다. 그런데 뭐 시장이 워낙 대응하기 쉽지 않다. 하지만 위기대 찬스가 온다라고 김사부가 자꾸 얘기를 하는데 김사부와 함께 올해 시드머니, 이 종잣돈을 정말 크게 불려보고 싶다. 이런 야망, 열정 이런 거 가지고 있는 분들 두 번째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두 가지 중에 일단 뭐 편한 대로 입장을 하시면 되겠는데, 일단 진심으로, 뭐 선택은 자유지만 진심으로 투자 수익을 원하는 분들, 그리고 원금 회복을 절실하게 간절하게 바라는 분들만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 피아이엠에 대해서, 한국 피아이엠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어, 최근에 호재성 재료들이 나왔었죠. 이 세계 최초로, 세계 최초입니다. 세계 최초. 이거 중요하죠. 휴머노이드 로봇에 최적화된 금속 사출 성형, 즉 엠아이엠이라고 하는데, 일단 metal injection molding이죠. 그래서 엠아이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금속 사출 성형 기술 개발에 성공했다. 이게 세계 최초다. 이 기술은 로봇의 관절이라든가 센서의 부품에 필수적인 고정밀, 고강도 금속 부품을 친환경 공정으로 생산할 수 있는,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세계 유일의 기술이다. 최초이자 유일이잖아요. 엄청나죠. 그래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이 기술의 경우에 기존 metal injection molding, 즉 기존의 엠아이엠 공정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정밀 관절 부품의 센서 하우징이라든가 초소형 정밀 부품의 대량 양산을 가능하게 했죠. 그리고 인체 부품을 정밀하게 모사해야 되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관절이라든가 액추에이터 부품, 또 지능형 센서 구축 부자물 등에 최적화되어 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 본격화될 경우에 이 부분과 관련해서 동사의 성장 동력들이 아주 부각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현재 국내 로봇 제조, 제조사들과 협력을 해서 차세대 휴머노이드 로봇 시제품 공동 개발에 착수를 했는데, 이무 일부, 이, 일부 기술은 실증 테스트를 또 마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술이 본격적으로 상용화되는 시점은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도 하반기 정도 되는데, 주가는 이런 것들에 선반영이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특히 최근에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과 감속기 소재 공급 논의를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한 수주 모멘텀 조만간에 한번 터질 수가 있다. 대형 호재 터질 수 있다라는 점도 감안을 해야 되겠죠. 실적 측면에서 봤을 때 지난해는 뭐 연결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삼백칠십사억 정도 매출에 삼십육억 정도 영업이익을 기록했는데, 올해는 이 부분이 상당히 커지지 않겠느냐. 글로벌 고객사 향으로 대규모 수주 잔고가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올해 매출은 더욱더 크게 늘어나면서 실적들이 지난해 역성장을 좀 했습니다. 영업이익에서. 근데 올해는 이런 부분도 크게 개선이 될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런 호재들이 앞으로 반영이 된다라면은 주가의 급등 파동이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점이 좀 잘못됐죠. 상장 시점. 상장 시점이 연초에 됐더라면 일월과 이월 달을 강력하게 주도했었던 섹터가 뭐죠? 바로 로봇 섹터였죠. 이때 했으면 벌써 날아갔을 텐데 지금 로봇 섹터가 한 템포 쉬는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 과거처럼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죠. 하지만 역시 현재 주가 수준 뭐 가격에 대한 메리트는 충분히 있고, 특히나 중요한 포인트는 상단에 있는 매물이 크지 않다는 점입니다. 거래가 없었잖아요. 주가 형성 코넥스에 있었기 때문에 이게 물량들을 세팅을 해나가는 과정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만 육천 원에서 만 칠천 원대 거래가 집중적으로 수반이 됐죠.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대. 일 차적으로는 뭐 다음 주 초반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겠죠. 오 일이라든가 이십 일선 지선으로 형성을 하면서 일단 다음 주 초반에 다시 바로 반응이 나올 수가 있겠고, 이게 이제 거래량 측면에서 역할이 되는 거죠. 거래가 천만 주씩 이렇게 수반이 다시 되면 초반에 바로 슈팅이 나오는 것이고, 현재 거래량 정도라면 다음 주 초반 정도에도 조금 더 눌림목을 줄 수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만 육천, 칠천 원대가 강력한 지선이 될 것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타점을 잡는 것들이 중요한데, 이런 지선이 확보가 되고 상승을 하면 일 차적인 목표치는 이만 오천 원대, 그리고 한 번 더 슈팅이 더 나온다면 삼만 원대까지도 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로봇 섹터가 주도주였다라면 바로 더 슈팅이 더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현재는 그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시세가 나올 때는 로봇 섹터와 한번 함께 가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아무튼 현재쯤에서 보게 된다면 이런 지지와 저항들을 잘 이용을 해서 대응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그만큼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잘 설정을 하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보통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나는 어디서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모르겠어. 또 내가 사면 그날부터 다 또 주식이 떨어져. 내가 팔면 다음날부터 주식이 올라. 이런 분들, 하소연하는 분들 많습니다만은 이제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김사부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 일단 이 타점을 잡는데 고민이 있는 분들은 상단에 김사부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에 사이공칠에 일사칠일로 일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일. 김사부. 수익률 일 위도 많이 했고 일이라는 숫자를 좋아하니까 일이라는 문자만 주시면 한국피아이엠에 대한 실시간으로 다음 주 초반이 될지 아니면 조금 늦춰질지 타이밍을 이걸 봐야 되는데 거래량에서 나온다겠죠. 따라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서 안내를 드립니다. 이것들을 활용을 하셔가지고 일단 계좌를 보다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고기 잡는 방법, 고기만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고기 잡는 방법까지도 알려드렸죠. 그래서 이 고기 잡는 방법까지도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거 계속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쉽지 않아요. 그래도 일주일에 최소한 한 번이라도 두 번 정도 이 고기 잡는 방법대로 알려드린 대로 계속 노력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거 하시면 여러분도 고수의 경지에 이를 수 있습니다. 바로 김사부처럼 팔, 구십 퍼센트의 적중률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칠십 퍼센트대 여러분도 만들 수 있어요, 이게요. 그래서 고기 잡는 방법까지도 몸에 체득화시키면 여러분들은 시장에서 승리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적더라도 오 년, 십 년 뒤에는 엄청난 자금들 여러분 만들어 가질 수 있어요. 김사부는 잠깐 외도를 해왔기 때문에 뭐 다른 쪽에 사업 측면에서 좀 쏟아본 게 있었습니다만은 주식 쪽에 있어서는 계속해서 만들어 가고 있는 중이죠. 김사부가, 김사부가 과거에 이천십 년도에서 이천 년, 이천 년, 이천 년도에서 이천십 년도 오프라인에서 강연을 엄청 했죠. 그때 알려드렸던 분들 중에 일부 이거 실천해서 지금은 정말 큰 빌딩 건물주가 되신 분도 있고 이름만 대면 알만한 분도 계세요. 이분들 중에. 그렇게 성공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분들처럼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김사부가 알려드렸던 방법 반드시 최소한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노력을 해서 종목을 고르는 습관, 이런 걸 체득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이제 김사부의 시초가 공략 주방에서 뭐 종목 받아보고 싶다. 들어와서 일주일 동안 확인 한번 해보세요. 일주일 확인하고 정말 이 보여드린 대로 확인을 시켜드린 대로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수급의 제한을 줬죠. 천만 원. 천만 원만 가지고 단기 매매 하시라는 겁니다. 충분히 이래 벌 수 있습니다. 이거 지켜주신다면 김사부가 최적의 종목들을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서 수익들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이제 그 시초가방 식구들이 원금을 회복을 한 상태에 있는데 연말 정도 되면 아주 계좌가 상당히 크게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모두가 웃는 얼굴로, 정말 해피한 얼굴로, 행복한 얼굴로 함께 할 수 있는 자리도 만들어보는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